안녕하세요. 오늘은 림프종암에 왜 걸렸는지 그 발생 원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암에 걸리고 지금까지도 항상 궁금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는 병원 전문의 선생님과 그리고 가정방문 간호사 선생님께도 질문 드렸었던 내용인데요. 모든 암에 명확한 원인이 없다지만 폐암은 그래도 담배를 많이 피우면 걸릴 확률이 크다고 하고, 간암은 그래도 술을 많이 먹으면 걸릴 확률이 크다고 하고, 위암은 그래도 잘못된 식이습관 때문에 걸릴 확률이 크다고 하는데, 도대체 림프종은 왜 걸리는거죠? 림프종에 걸리는 원인이 무엇인가요? 무엇을 잘못 먹었거나 아니면 무엇을 잘못 행동했기에 걸리는 거죠? 너무너무 궁금해서 정말 많이 물어보았었습니다. 그에 대한 답변은 정확한 원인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명확하게 밝혀진 림프종의 원인은 없다고 합니다. 헌데 가정방문 간호사 선생님께서 좀 흥미로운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가정방문 간호사 선생님께서 치료했던 림프종 환자들이 모두 젊은 편이었습니다. 주로 연령대가 20대에서 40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암에 걸리는 환자들 나이대를 봤었을 때 보면은 굉장히 젊은 편에 속한 거였죠. 두 번째, 그 림프종 환자들 중 직장인들은 유난히 워커홀릭, 즉 일 중독자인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저는 그 두 가지에 모두 해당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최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게 말처럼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